진짜 너무 이쁘지 않냐 근데? 아니, 이 정도면 진짜 돈 주고 살만한데 진짜로? 이 정도면 진짜 개씨 팬티 막 갈아입겠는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가지고 온 거는 바로 230만원짜리 견적으로 갖고 왔는데요. 사실 이제 게이밍의 거의 끝판왕급, 좀 아래라고 보시면 되겠죠. 끝판왕의 거의 아래, 거의 한 중상 정도의 컴퓨터 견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의 견적으로도 모든 게임 그리고 모든 작업까지도 완벽하게 소화를 해낼 수 있는 정도의 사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정도만 해도 사실 뭐 일반인들도 잘 구경하기에는 어려운 그런 견적이라고 보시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PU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텔 i5 12600KF로 준비를 했고요. 확실히 이제 12세대의 i5 12600K 시리즈부터는 아시다시피 B코어, 그 다음에 리틀 코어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10코어 16thread로 동작을 하는 아주 완벽한 성능을 가진 머리도 뛰어난 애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램은 오랜만에 좀 튜닝 램을 준비를 했는데요. 의뢰자분께서 튜닝, 그러니까 좀 RGB의 감성을 좀 많이 느끼고 싶어 하시기 때문에 튜닝에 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램도 삼성 램이 아니고요. 팀그룹에서 나오는 티포스 DDR4 램으로 준비를 했고요. 8기가짜리 2장, 총 16기가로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메인보드는 MSI에서 나오는 B660M-A 와이파이 모델로 준비를 했는데요. 기본적으로 와이파이 내장 안테나가 탑재가 되어 있고, 전원부의 방열판, 그 다음에 M.2의 방열판, 그 다음에 PCI 슬롯이 스틸 아머로 되어 있는 것도 특이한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B660 와이파이 모델답게도 좀 상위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금액 자체가 20만원에 가깝습니다. 19만원 정도 하는데 그래도 이제 전원부의 방열판까지 꼼꼼하게 신경을 써준 모습을 볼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입니다. 오랜만에 저희가 70 시리즈 이상을 보게 됐는데요. MSI에서 나오는 슈프림 X RTX 3070 Ti입니다. 뭐 이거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3070 Ti, 그러니까 70 Ti가 이제 일반인들이 가장 최고의 성능을 느낄 수 있는 그래픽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80, 80 Ti, 90 이 정도까지는 게임을 하실 때는 체감을 그렇게 크게 못 하실 정도니까 70 Ti만 돼도 엄청난 수준의 게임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들어갈 수냉 쿨러입니다. 수냉 쿨러는 12600KF 모델의 열을 빨리 식혀주기 위해서 3열 수냉 쿨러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 역시도 마찬가지로 다크플래시에서 나오는 트위스터 DX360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RGB 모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메인보드랑 연동해서 색깔도 변동이 가능한 장점이 있겠습니다. 여기에 들어갈 파워는 마이크로닉스입니다. 클래식2 80 플러스 골드 full modular 제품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필요한 선들만 따로따로 꽂아서 쓸 수 있고, 필요 없는 선들은 아예 장착을 안 하면 이제 선정리가 깔끔하게 될 수 있으면서도 80 플러스 골드 인증이기 때문에 안정성도 보실 수가 있겠죠. 여기에 들어갈 이제 마지막 다크플래시 케이스를 준비를 했는데요. 아주 큼지막하고 미들 타워 중에서는 가장 큰 사이즈를 볼 수 있는 DLX21 블랙 색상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정도는 되어야 이제 3열 수냉 쿨러나 파워, 그 다음에 큰 그래픽카드를 지지할 수 있는 지지대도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DLX21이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230만원짜리 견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SSD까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SD는 삼성 PM9A1으로 준비를 했고요. 500기가짜리 준비했습니다. 사실 여기서 의뢰자분께서는 예산이 좀 넘어가는 것 때문에 얘를 용량을 좀 낮췄긴 하지만 추후에 M.2의 용량을 좀 높은 걸로 다시 추가 장착을 하신다고 하니까요. 오늘은 500기가로 구성을 했습니다. 조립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냐 근데? 아니, 이 정도면 진짜 돈 주고 살만한데 진짜로? 이 정도면 진짜 개씨 팬티 막 갈아입겠는데? 자, 이렇게 해서 컴퓨터를 다 완성을 해왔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튜닝 컴퓨터, 그러니까 튜닝 PC를 만들어 본 게 굉장히 오랜만이긴 하지만 요즘 들어서는 처음입니다. 근데 굉장히 예쁩니다. 너무 예쁘고, 야, 정말 이 정도면은, 야, 그냥 미쳤습니다. 사실 여러분들한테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이 위쪽도 불빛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보이나요? 오케이, 잡히죠? 이 위쪽도 불빛이 이렇게 나오고 있으면서도 아주 이쪽에 짜자자자자자 그 끝이 없어 보이는 그 이 다크플래시의 수냉쿨러 DX360도 굉장히 예쁘고요. 티포스 램도 이렇게 두 줄로 RGB로 굉장히 예쁩니다. 전체 지금 모든 색상을 MSI의 메인보드 그 RGB 연동 프로그램과 같이 다 물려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알록달록하게끔 나오고 있고요. 뭐 다른 색깔로 조정을 해서 바꾸실 수도 있습니다. 확실히 이제 3070 Ti가 들어가다 보니까 케이스의 크기가 상당히 큰 케이스인데도 불구하고 꽉 가득 차는 그런 느낌을 보여줄 수 있어서 뭔가 좀 아주 멋있게 더 느껴지고 웅장한 그래픽카드의 두께가 보여지죠. 거의 뭐 손가락 4개 수준입니다. 두께가 이 정도 4개 수준이에요. 제가 이제 따로 벤치 같은 것들을 테스트를 한번 해봤었는데 확실히 이제 i5 12600KF다 보니까 일반 중소기업 3열 수냉 쿨러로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수준, idling 시에는 뭐 30, 40도 정도 되겠지요. 시네벤치 돌렸을 때 뭐 80도 이상 넘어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충분히 3열 수냉으로도 커버가 가능한 CPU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230만원짜리 컴퓨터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멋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박!